자, 실수 전체에서 이 경우함수가 미분이 가능하려면 1번 뭐여야 돼? 연속이어야 돼. 연속이어야 되니까 여기다 0 대입한 값 1, 여기다 0 대입한 값 1 똑같네. 그러니까 이건 할 필요 없네. 다시 지금 이 두 개의 함수가 2에서 끊어져 있으니까 위에다 2 대입한 값 8 플러스 4a 플러스 2b 플러스 2는 여기다 2 대입한 값 cgc 같아야 돼. 자, 관계식이 하나 나왔어. 자, 그리고 얘를 뭐 해야 돼? 미분해야 돼. G'x를 구할게. 자, 미분하면 1 미분하면 0. 그리고 요거 미분하면 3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. 그 아래 거 미분하면 0. 자, 이건 x가 0보다 작다. X가 0보다는 크거나 같고 2보단 작다. 자, 이렇게 미분해 놓고, 자, 미분 가능하려면 어떻게 한다고? 여기다 0 대입한 값 0이겠지, 0. 그리고 여기다 0 대입한 값 b겠지. 아, 그래서 b는 0이야. 세 번째, 여기다 2 대입한 값, 요 2와 2에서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똑같아야 돼서 여기다 2 대입하면 12 플러스 2 대입하면 4a. B는 아까 0이라고 했으니까 그게 0이 돼야 돼. 아, 그래서 a는 마이너스 3. A가 마이너스 3이고 b는 0이니까 8 마이너스 3 대입하면 마이너스 12 플러스 1이 c야. 그러니까 c는 마이너스 3이 나왔어. 자, c는 마이너스 3. 그리고 a도 마이너스 3이네. 이렇게. 그리고 b는 0. 이렇게 된 거지. 자, 이제 뭐 구하래 또? F1. 누가 F1이야? F1은 여기다 1 대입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지금 A가 요게 F네. 이게 fx네. 여기다 1 대입하면 1 마이너스 3 플러스 1이니까 F1은 마이너스 1이고 G3 3은 보다시피 2보다 큰 게 3이니까 3 대입했을 때는 마이너스 3. 그러니까 두 개를 곱하면 답은 3 이렇게 되겠네. 됐지?